전에 댓글 여론 조작하는 것 수사 좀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되죠? 저기 행안부
네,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좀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경찰청에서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예.
만들었어요? 어쨌든 성과를 좀 보고를 좀 하라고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요.
예.
그리고 저기 이거는 우리 한성숙 장관님은 종전 직장 상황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 대표적인 포털이니까 그 댓글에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매크로로 쓰는지 어떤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하는지를 대충 기술적으로 좀 체크 가능하죠.
네. 네, 기술적으로 IP 체크하면 저희가 이제 댓글 보면서 예전에 체크해 보면 특정한 집단이 반복적으로 쓰는 경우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요. 그 업무방해 아니에요.
댓글에 이제 그 프로필을 연결해서 자, 그 어떤 사람이 이 댓글을 쓰고 있는지 많이 쓰고 있는지 리스트도 보여주고 이런 개선들을 계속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조작이 너무 심해요. 하여튼 그것도 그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정보 조작 행위이기 때문에 그건 행안부에서 이거는 그냥 누구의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순위 조작하고 이런 거는 업무방해일 뿐만 아니라 정보 조작이라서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너무 심해요. 그건 각별한 경각심을 가지고 경찰이든 검찰이든 행안부든 법무부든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예.